가만 가만있어. 파리, 파리. 파리 한 마리 죽었는데 파리가 머리가 없어. 살았다, 살았다.
봄은 돌아왔는데 봄, 봄이 돌아온 새색시들을 좀 만나보고 싶은데 <laughs> 낙스빌, 낙스빌 색시, 저 새색시도 만나고 싶고 오럴 로빈슨 새색시도 만나고 싶고.
어서 오세요. 오빠 왜 이렇게 돌아다니세요?
음,
어서 오세요, 일로.
그래. 음.
따뜻한 봄이
그 오늘 이제 그 생명의 목장 양의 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, 교회 생활을 잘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말씀해 주셨는데, 사실 저는 이 요한복음 말씀 그 구 장에서 보면 장님이었다고. 장님이었는데 무슨 장님이었나? 그 목자를 잘못 만나가지고, 목자를 잘못 만나가지고 길을 잘못 다니던 사람이야. 장님이었다고. 그러니까 선한 목자를 만나야 그 생명의 생명을 가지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데, 그 목자를 잘못 만나가지고 그, 그 많은 세월을, 예수 믿는 세월을 그 헛믿어가지고 그런 그 시간을 그 지난 날을 돌이켜보는데, 지금이라도 참 이런 선한 목자를 만나서 어, 내가 눈을 떠서 그 빛을 보고 그 빛으로 빛 안에서 다니니까 넘어질 리가 없다고. 근데 그 어둠에 다니는 사람은 넘어진다 하는 게 뭐냐면 그게 선악과에 있는 사람이더라고. 선악과에 매여 있는 사람은 자꾸 넘어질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주여 주여 그러고 만날 회개나 하고, 어? 고통스러운 그 삶을 살고 그러게 되는데, 그 빛 안에서 살게 되면은 뭐냐? 나는 생명의 빛이다 그러고 얘기하셨는데, 그게 뭐냐면 그 우리는 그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생명을 우리가 가져야만이 넘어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.
아멘.
그 생명의 빛을 가지는 데가 어디냐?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하는 양, 양무리를 기르는 우리 그 교회를 얘기하는 건데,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참 날마다 그 주님을 찬양하고 형제자매들하고 깊은 교제를 나누고 또 형제자매들 안에서 그 사랑을 느끼고 이러고 살아갈 때 우리는 천국 삶을 사는 건데, 아까도 이제 천국이라고 하는 말씀들을 했는데, 천국이라고 하는 건 그 성분을 얘기하는데 그런 성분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데가 또 하나님의 나라다 이런 얘기야.
아멘.
그래서 그 성분은 뭐냐? 결과적으로 생명의 빛이 있는 사람들이 천국이고 그 성분이니까. 그 생, 생명의 빛은 뭐냐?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구속받아서 그 구속을 통해서 우리가 날로 날로 예, 그 장님의 생활에서 빛의 생활로 넘어가야 되는 거야. 그럼 뭐 지금 그 우리가 보면은 성경에서 보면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세가 구원해서 홍, 그 구속, 저 홍해를 건넜다는 것이 이제 구속을 했다고 하는 건데, 그 구속해서 사십 년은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 옛사람이 벗겨지는 건데, 그 옛사람이 벗겨지지 않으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. 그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다 이런 얘기야. 뭐냐? 내가 옛사람 그 성분을 가지고는 아직도 그 성분이, 나 같은 경우는 칠십이 나오는데 칠십이라고 하는 성분이 옛사람이었단 말이야. 근데 각자들이 그 나이대로 먹은 대로 사실은 우리는 옛사람 안에서 살아왔던 거거든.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는 그 생명의 빛을 매일 받, 받을 수 있는 이런 교회 생활을 한다는 게 너무나 행복한 삶이고, 또 그런 목자를 만난 게 너무 행복하고, 또 그런 형제자매들을 빛, 빛 가운데서 사는 그런 형제자매들하고 같이 산다는 게 그와 같이 행복한 게 없다고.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의 뜻도 모르고 그, 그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우리가 신문에 크게 광고를 우리가 내가지고 이 말씀을 거기다 이렇게 그 이거 강해 설교 말씀을 낸다고. 예를 들어 구, 요, 요한복음 구 장 같은 거 장님이 눈을 뜨게 하는 사건을 그대로 그 욕정을 해가지고 딱 낸다고. 그러고 내놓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있고 의심이 나는 사람이 있어서 연락을 하세요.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 구원이 될 사람은 온다고. 무슨 뭐 그 사역자를 수수꾼을 보내주세요. 그리고 신문에 크게 광고 났어. 한 면에. 그래서 내가 전화를 걸어서 이제 그 사람하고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눠봤어. 그런 식으로 우리도 이 말씀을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은 아, 참 우리 식구 이렇게 여덟 명 아주 오붓하고 좋지. 조용하고. 근데 열대 명만 와도 아주 풍성하고 은혜가 그 안에 다른 일곱 명이라고 하는 그, 그 천국의 성분을 가진 형제들이 오게 되면은 더 풍성하게 누려진다 이런 얘기야.
그래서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그거 한번 기도를 한번 해보자고.
아, <laughs> 예.
어, 기도를 해서 그거 한번 전면 내는데 그게 얼마야 그게?
아멘. 한, 뭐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겁니다.
응?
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.
자리를 얼마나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또, 어, 어.
예, 자리가 한 반면 광고지요. 그러니까 반면, 반면 광고 하면 되는데, 그 정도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신문 이런 거 두 면에서 한 면 광고를 뭐 얼마씩 걷어가지고 우리가 선교, 선교 헌금도 한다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얘기야.
예, 한 백오십 불 정도?
음, 백오십.
예, 한 백오십 불 정도. 그 정도 돼요.
그래서 아, 내가 그 생각을 해보고 참 장님이 눈을 떴는데
예.
음,
그 장님이 눈을 뜨고 얼마나 그 밝은 세상에서 기분 좋게 살아가느냐 이런 얘기야.
음.
그전에는 그전에 내가 눈을 뜨고 장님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그 잘못 만난 목자들을 잘못 만나서 그 내가 본다고 하니까 맨날 본다고 하면서도 그 어둠 가운데 있었는데 그 어둠 가운데 있다고 하는 그 빛이 오니까 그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 하는 것처럼 참 그 빛을 보고 나니까 아, 그 옛날 어둠 생활, 그 선악과 안에서 그, 그 뭐 좀 안다고 성경을 안다고 했던 그 생활이 그 참 얼마나 그 넘어지는 일이 많고 어, 그 과정이 지나가고 내가 참 이번에 그 빛 가운데 완전히 서고 나니까 얼마나 내가 넘어질 일이 없는지 말이야.
아멘.
아멘.
어, 내가 그 부딪히던 매일 부딪히던 그 말만 하면 부딪혔었는데 지혜하고 이 빛 안에 들어오니까 하니까 부딪힐 일이 없어.
아멘.
아멘.
내가 빛, 빛 안에 있으니까 부딪힐 일이 없고 말 한마디 해도 그전 같으면 그게 다 걸리는 얘기인데 그게 걸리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은 나는 세상에서 세상이 나를 버리고 내가 세상이 나를 버리는
아멘. 아멘.
어,
이제 그런 그 말씀이 참 육신이에요. 우리가 보통 말씀이 육신이 됐다 됐다 하는 얘기가 그 뜻을 알아야 그것이 내 안에서 그 삶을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그 뜻도 모르면은
음, 음. 살아내지.
음.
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더라고.
아멘.
아멘.
그래서 내가 그런 참 말씀이 육신이 된 그런 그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하고
아멘. 아이고,
아멘.
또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형제자매들을 찬양합니다.
할렐루야, 오빠.
아멘.
아멘. 야, 요새 우리 동현이 오빠 너무 멋.